긴장하세요. 미션 성공. 긴장하십시오. 와우, five go. 홍단했습니다. 가뿐하게 소고. 긴장하세요. 쪽입니다. 요리했습니다. 스톱합니다. 이겼습니다. 보고. 비삼광 했습니다. 하하, 출발이 좋군요. 잘 먹겠습니다. 중단. 원고 달려볼까요? 투고했습니다. 쓰리고 가봅시다. 꽝이 세 장 모였습니다. 포고 긴장하세요. 미션 성공. 긴장하십시오. 와우, five go. 홍단했습니다. 가뿐하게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 뻑입니다. 바다. 값벅을 먹었습니다. 고! 투고했습니다. 쓰리고 했습니다. 비삼광 소고. 긴장하세요. 쪽입니다. 요리했습니다. 스톱합니다. 이겼습니다.
퉁.
중단. 스톱합니다. 이겼습니다. 하하, 출발이 좋군요. 하하, 출발이 좋군요. 쌌어요.
제가 가져갑니다. 광이 세 장 모였습니다. 스톱합니다. 승! 합박입니다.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 연뻑입니다. 고돌이 오 점입니다. 이게 다 전략이지요. 원고했습니다. 시전폭탄 투하. 투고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비삼광입니다. 사광 했습니다. 좋은. 오, 배가 잘 들어왔네요. 감사합니다. 고! 와, 삼광했습니다.
투고했습니다.
와우, 쓰리군요. 상단 획득 삼 점입니다.
스톱합니다. 이겼습니다.
오, 배가 잘 들어왔네요. 하하, 출발이 좋군요. 삼광 삼 점이에요. 흔듭니다. 사광 사 점입니다. 일단 여기까지. 아, 기분 좋은 시작 가져가겠습니다.
한 시작입니다.
와, 삼광이 흔들겠습니다.
자,
사광입니다. 스톱. 아, 오, 배가 잘 들어왔네요.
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 원고했습니다. 청단 두고입니다. 꽃과 나비가 모였네요. 홍단에 쓰리고 이제 두 배. 보고 비삼광 했습니다. 스톱합니다. 다음 아이, 첫방 나왔습니다. 잘 가져가겠습니다. 이게 다 전략이지. 일 점 부족한 삼광 뻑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요리했습니다. 원고 달려볼까요? 투고했습니다. 뻑입니다. 스톱. 아쉽게 지고만.
퉁.
아이, 첫방 나왔습니다. 하하, 출발이 좋군요. 잘 먹겠습니다. 잘 가져가겠습니다. 원고 달려볼까요? 쪽입니다. 일 점 부족한 삼광입니다.
투고입니다.
쓰리고 이제 두 배. 찰떡같이 잘 맞았군요. 스톱. 다음 기회. 부정폭탄. 원고했습니다. 투고입니다. 쓰리고 했습니다. 보고 긴장하세요. 스톱합니다. 다음 기회를. 하하, 출발이 좋군요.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
광이 세 장 원고했습니다. 투고입니다. 찰떡같이 잘 맞아 쓰리고 했습니다. 스톱합니다. 아, 오, 배가 잘 들어왔네요. 중단. 놀라지 마세요. 폭탄. 스톱합니다. 아, 하하, 출발이 좋군요. 잘 가져가겠습니다. 고돌이. 스톱합니다. 이겼. 뻑입니다. 고개강. 삼광 삼 점이에요. 고돌이했습니다. 스톱. 아, 감사합니다. 오, 배가 잘 들어왔네요.
보너스 갑니다.
쌌습니다. 바다. 잘 먹겠습니다. 원고 달려볼까요? 두고. 두 장이 절묘하게 맞았습니다. 쓰리고 했습니다. 깨끗하니 시원합니다. 삼광입니다. 스톱. 가뿐하게. 오, 배가 잘 들어왔네요.
광이 세 장 모였습니다. 고! 투고! 사광 했습니다. Three go! 이제 두 배. Four go! Five go 했습니다. 스톱! 이겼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뻑입니다. 쌌어요. 이게 다 전략이지요. 일단 여기까지. 갑. 이거 좋은데요. 감사합니다. 원고했습니다. 투고입니다. 쌌습니다. 찰떡같이 잘 맞았군요. 다음 기회. 어, 배가 잘 들어왔네요. 일 점 부족한 삼광입니다. 스톱! 다음 기회. 하하, 출발이 좋군요. 하하, 출발이 좋군요.
비삼광입니다. 원고했습니다. 투고입니다. 쓰리고했습니다. 보고 긴장하세요. 스톱! 승리! 이거 좋은데요. 하하, 출발이 좋군요. 뻑입니다. 자, 흔들겠습니다. 이게 다 전략이지요. 고! 스톱합니다. 아, 협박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흔들겠습니다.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 제가 가져갑니다. 깨끗하니 시원합니다. 깨끗하니 시원합니다. 원고 달려볼까요? 찰떡같이 싹 쓸어갔습니다.
잘 맞았군요.
찰떡같이 깨끗하니 시원합니다.
잘 맞았군요.
투고했습니다. 깨끗하니 시원합니다. 쓰리고했습니다. 사광 사 점입니다.
가뿐하게 승.
하하, 출발이 좋군요. 비삼광입니다. 콩단입니다. 일단 여기까지. 이겼습니다. 오, 배가 잘 들어왔네요. 오, 배가 잘 들어왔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흔들겠습니다.
비삼광 했습니다. 두 장이 절묘하게 맞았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. 갑.
퉁.
하하, 출발이 좋군요. 잘 가져가겠습니다. 일 점 부족한 삼광입니다. 뻑입니다. 쌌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이게 다 전략이지요. 일단 여기까지. 다음 기회를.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 쪽입니다. 초단 삼 점입니다. 홍단으로 삼 점을 가져가네요. 아, 하하, 출발이 좋군요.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 쌌어요. 세장폭탄 투하. 하하, 정말 죄송합니다. 사광입니다. 원고 달려볼까요? 투고입니다. 뻑입니다. 쓰리고 했습니다. 제가 가져갑니다. 초단입니다. 스톱. 이겼습니다. 하하, 출발이 좋군요.
제가 운이 좋군요.
잘 가져가겠습니다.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 뻑입니다. 어거강! 다뻑을 먹었습니다. 비삼광입니다. 쌌어요. 이게 다 전략이지요.
원고했습니다. 찰떡같이 잘 맞았군요. 우리 일단 여기까지. 승리!